뭐라고? 애기 잊어버렸다고? 자, 안내 말씀드립니다. 자, 어머니 이쪽으로 오세요. 자, 어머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아이를 잃어버렸습니다. 아이를 잃어버렸습니다. 어머니가 말씀해주세요.
지율아 어딨어? 양지율.
양지율, 양지율이는 지금 무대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 양지율, 지율아, 지율아, 우리 다 같이 불러볼까요? 지율아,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, 지율아. 지율이 왔어요? 자, 여러분, 지율이를 찾았습니다. 하나가 된 우리, 하나가 돼서 지율이를 찾은 우리, 마치 영화 한 장면 같았습니다. 여러분, 소리 질러! 정말 마음 같아서는 한 분 한 분씩 이렇게 인사하고 악수하고 싶은데요. 그럴 수 없는 거 죄송합니다. 그럼 우리 다 같이 와이파이 할까요? 와이파이? 와이파이! 자, 이게 몇 분이죠?